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네, 산티의 진화, 산타. 오늘은 제가 드디어 별 76개를 모으면서 얻은 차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최고 기록은 125점이고요. 네, 바로 시작합시다. 네, 여기는 한 바퀴 돌아보면서, 네, 이건 몸풀기 하다가 실수를 하였네요. 네, 사람이 실수도 할 수도 있는 법 아닙니까? 잠깐만요. 저 집중 조금만 할게요. 네, 벌써 30점? 나쁘지 않아. 네, 오늘의 한번 해볼 거는 200점을 넘는 겁니다. 네, 현황까지는 아니고요. 안 되면 못하는 거죠. 안 될 수도 있죠. 사람이 다 될 순 없잖아요. 여기는 앞쪽으로 뒤쪽 세 바퀴를 돌면 그 뒤를 박아서 폭파됩니다. 네, 모르는 사람을 위해 알려주는 건데 등을 박으면 죽어요. 망치. 네, 지금 잘 나오고 보여주려고. 여러분들도 이런 실수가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? 보여주려고 한번. 네, 가볍게 100점은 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 초고수까지는 아니에요. 네, 저도 이거 시작한 지 1년도 안 돼가지고 좀 초보예요. 근데 또 아주 못하는 편까지는 아니고요. 네, 한 개 절로 넘어갔는데 망할 수도 있어요. 질 수도 있어요. 네, 다행히 날아가 줬네요.
좀 어려운데. 아! 근데 최고 기록 깨었습니다. 네. 2점을 최고 기록 깼는데 이번엔 200점을 넘어야 돼요. 이거 절대 지금 200점 켠왕 아니라고 했습니다. 네, 일단은 최대한 갈 수 있는 노력해서 최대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촬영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11시 18분이네요. 오늘은 좀 진지하게 할 거니까 200점 정도는 넘어줘야 돼. 아까 손풀기 3 나온 거 빼고는 좀 그때는 좀 실수가 나왔어요. 네, 보여주려고. 뭔가 앞바퀴가 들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스케이트, 로빈 아니면 2차 그런 차가 좀 더 좋더라고요. 그게 제가 알기론 저희 형이 아시나요? 민재 4011? 네, 방금 저희 형도 유튜브 생방을 올렸는데 지금 저도 방금 시작했어요. 시작한 지 몇 분 안 됐어요. 아, 네, 죽었습니다. 네, 근데 제가 지금 제일 얻고 싶은 차가 바로 이 차, 탱크, 이 차를 얻고 싶어요. 전 근데 그 차가 지금 없어가지고, 아, 저 실수했네요. 잘못 눌렀어요. 저 이 차로만 가기로 했으니까 이 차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 200점을 넘을 준비 끝. 갑시다. 이제 제대로 갈 겁니다. 이게 진짜 말하면서 방송을 하면 좀 어려워요. 뭘 또 맞춰야 되니까. 만약에 상황극이라면 진짜 어려울 거예요. 말한 거를 똑바로 생각한 대로 그대로 말해야 돼가지고 좀 어려울 거예요. 저는 상황극이 아니라 저는 그냥 라이더 200점 가는 거. 켠왕은 시간이 안 될 것 같고요. 켠왕까지는 시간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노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주려고. 이렇게 계속 꾹 누르고 있으면 저걸 살 수도 있습니다.
네, 죽었네요. 네, 이제 이거 하고 한 판 하고 또 막판 할게요.
뭐야?
어?
15분 이상 하면은 녹화 안 돼. 무서워. 15분 이하로 해야 돼. 술 먹고 있어.
뭐라고? 15분 왜? 민재형 뭐라고? 다시 말해줘.
15분 이상 녹화하면은 그 유튜브 안 올라가.
그래?
어. 아니면 컴퓨터로.
아, 저 이거 막판 할게요. 네, 끝났어요. 네, 이제 안녕. 산타의 진화. 산티라는 사람이 찍었습니다. 안녕.